안녕하세요. 유가남의 생각입니다. 요즘 코인 투자 잘 하고 계신가요? 네, 여러분 모두 부자 되셨으면 좋겠고요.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어, 다른 게 아니고요. 제가 에스티피를 어제 관심 있게 보다가 어, 에스티피라는 이 블록체인 토큰은 어, 삼성전자랑 또 제휴를 맺은 코인이라고 해서 지금 관심 있게 좀 보고 있었거든요. 정말 관심 있게 어제부터 봤습니다. 어제 잠깐 봤고 오늘 제가 매수를 들어갔죠. 보니까 이백칠십육 원 여기, 그쵸? 이렇게 비쌀 때 들어갔고요. 음, 일단 들어갔는데 보니까 윗꼬리가 달리면서 쭉 내려왔고, 그쵸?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고, 오늘은 심지어 하락 마이너스 십 퍼센트. 아까는 이백 원 밑으로 내려갔었거든요. 다 함께 뭐 저뿐만 아니라 왠지 고점에 물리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저의 경험에 의하면 어, 확실치는 않지만 상승 중에 이 파란 음봉 하나 정도는 어, 뭐랄까 쉬어가는 패턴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. 주식은 그게 있지 않습니까? 그 금융감독원에서 뭐 너무 급등했다 그러면은 거래를 정지해라, 아니면은 쉬어가라, 뭐 경고다, 주의다, 이런 것들이 있는데 코인 시장은 그게 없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승할 때, 어, 세력이나 고래들이 어떤 흐름을 만들어가면서 가고 있다는 거죠. 근데 제가 불안한 것도 사실 거래가 좀 많이 나왔어요. 이전에 요 거래량은, 어, 매집으로 볼 수 있겠고요. 이 기간 동안 뭐 털리거나 조금 더 매집했다가 이번에 좀 큰 상승과 함께 뭐 업비트 뭐 고객 실명 확인과 함께 그 전에 완료되기 전에 뭔가 한탕 해먹고 정리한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dead cat bounce라든가 좀 기회가 있지 않을까 해서 처음에는 이 구간에 매수를 좀 걸었다가 좀 물타려고요. 근데 이번에는 좀 낮춰 잡았습니다. 왜냐면 네, 처음에 이 구간에 잡았다가 매수를 잡았다가 좀 낮춰 잡은 이유가 어, 분봉을 보게 됐을 때 좀 느낌이 싸하더라고요. 지금 뭐 이 구간에서 마치 반등을 하는 것처럼 보이긴 해요. 그쵸? 이 구간에서 버티고 하는데 여기에서 네, 이 얼마인지 잘 안 나와 있지만 이 금액에서 빠질 수도 있는 거고요. 보통 이백사십 분 봉으로 좀 보는 게 그래도 일봉보다는 좀 짧지만 장기적인 관점인 거고요. 지금 이 구간에서 이백사십 분 봉상, 어, 이십일 선 여기를 지지하고 올라가면은, 어, 조금, 조금 가면 이 음봉의 절반까지 가면은 너무 반등이 약해서 바로 여기 이 아랫부분, 어, 이 장대양봉이 시작한 그나마 이백사십 분 봉상 장대양봉이 나온 이 부분의 시작가 여기에서 반등이 한 번 더 나오거나 심하면 여기까지 떨어지겠죠. 처음에는 전 이 구간을 생각을 했었는데, 어, 이번에 이백십, 뭐 이백 원 이 구간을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버티지 못하면, 지지하지 못하면 딱 이백 원으로 맞췄네요. 이백 원을 지지하지 못하면 여기도 그냥 쉽게 뚫려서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을까. 뭐 더 심하면은 이 올라오고 있는 육십일 선 여기까지. 하지만 그렇게 내려오면은 뭐 이렇게 내려오면은 그래도 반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. 네, 반등 한번 주고 뭐 이렇게 내려왔다가 반등 주고 다시 내려왔다가 정리된 후에 올라가든지 하겠죠. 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성투하시기 바랍니다.